음, customize 동의하자 누르면 이게 데이터를 받고 있는지 안 받고 있는지가 이쪽에 표시가 돼요. 지금 현재는 이 막대 그래프를 유심을 끼웠을 때 이런 막대 그래프가 나타납니다. 그러면 이것을 데이터가 지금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코스라는 곳에 이 로그인 로그아웃이 돼야 돼요. 음, 성공이라고 나오죠. 그 다음에 또 하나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홈 버튼을 가가지고 인터넷을 봐야죠. 뭐가 뜨죠? 많이 보던 거 네이버닷컴 뉴스 스포츠. 이 정상적으로 지금 하는 건데 되는 건데요. 이게 세팅 방법이 이제 이런 부분은 개인정보 때문에 본인 유심을 끼우기 때문에 이거 그 통신사에 아무리 전화를 해도 어 정확한 정보를 알 수가 없습니다. 그 원래 그 유심을 끼우게 되면 예, 별도의 그 전화번호, 그러니까 원래 이분의 전화번호가 있는데 별도의 전화번호가 이렇게 생성이 돼요. 그래서 이, 이 여기에서 그 데이터를 받는 건데요. 세팅이 원래 이런 기약 표시가 세팅이고, 네트워크 인터넷, 모바일, SK텔레콤, 에이 어드밴시스, 포지, 여기는 포지, 저희는 그 파이브지를 쓰지 않고 포지를 쓰기 때문에 포지하고, 그 다음에 에이피엔 name, 여기 보면 에스케이티에서 제공해 주는 게 포지, 파이브지, 엘티이 뭐 이거 있는데, 이건 내가 저 쓰리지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제 제가 포지로 하고, 예, 여기에 그 이름 이렇게 여기를 눌러보면 에이피엔이 있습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에이피엔인데, 여기에, 어, 엘티이 점이 있고, 어, 엘티이 탭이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처럼 엘티이 인터넷이라는 게 있어요. 이제 안 됐을 때는 이 세 가지를, 어, 막 교체해서, 음, 아니, 그, 바꿔서 해봐야 됩니다. 제가 지금까지 아까 계속 해봤더니 여기는 엘티이 인터넷으로 해야만 작동이 되더라고요. 지금 이제 정상적으로 인터넷도 지금 현재 잘 되고 있고 문제는 없습니다.